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숲사랑 농원에 왔습니다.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
그때 심은 게 지금 이런 종류.
안녕. 일로 와. 안녕. 안녕, 안녕. <laughs> 쫄랑쫄랑 따라가.
하세요. 좀 바지 좀 갈아입고 오시지.
숲사랑 농원에.
에?
아니, 괜찮아. 지금 이 모습 괜찮아요.
뭔 상관이에요?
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여기가 어떤?
저의 농장은 원래 2011년도에 이 산림청 공모사업을 통해서 개발을 시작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3개년 사업으로 정부 보조금 일부 받고 또 자부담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 농장, 농장이라기보다는 임업이에요, 주업이.
음,
임업인데 개발을 시작해서 지금은 우산그로서 약 2,500주, 구지뽕이 약 1,500주, 그 다음에 슈가 메이플이 600주, 호두나무가 600주, 그 다음에 노지 표고가 약 한 10,000본 이상.
음,
그래서 여러 가지 그 유실수들을 체험농장으로
음,
전라남도에서 실시하는 그 소정의 교육과정을 맞춰서 체험농장을 운영하다가 코로나가 와가지고 모든 게 지금 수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음, 네,
그래서 이제 코로나도 없어지고 올해부터는 다시 정비해서 운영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.
음, 네,
그리고 전체 면적은 약 한 10만 평 정도 되고 안에 그 트레킹 코스가 약 한 4km.
음, 우와,
그래가지고 여기 오면 그 단합대회나 뭐 웬만한 노조들, 뭐 작은 중소기업 직원들 단합대회 하는데 많이 활용하고 있고, 뭐 이렇게
음, 음, 네, 음, 숙박은 어떻게 해요? 네, 네,
숙박은 지금 현재 이제 글램핑장을 부지를 닫고 있어요.
음, 네,
그래서 지금 몇 군데 한 두 군데 해놨는데 내년까지 완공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숙박은 현재는 뭐 적은 수 인원은 지금 관리사 이걸 대여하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, 그리고 또 이렇게 대다수 대단위로 오면 숙박을 안 하더라고요.
아, 네, 음,
거의 가요, 대부분.
네. 저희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도 함께 이렇게 합류해서 해도 되겠네요.
가까우니까. 네, 저 하고 있었어요.
네, 네,
쭉 그 일부 사람들은 여기도 다녀가고 그랬어요.
그랬구나. 아유, 너무 좋으네. 너무 혼자서 내쓰시는 것 같아, 보니까.
이제 여기는 개인이 혼자 하기에는 너무 규모도 크고 힘들어요.
예, 예, 음,
그래서 필요할 때 외부 그 근로자들을 불러서 작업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
음, 네. 감사합니다.
얘 이름은 뭐예요?
복돌이.
<laughs> 남자애.
복돌이.
<laughs> 손,
다 분양됐는데 지만 엄마 곁에 있으니까 복이 많다 그래서 복돌이.
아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하늘이랑 여기가 되게 멋있게 나와요.
이 산이 저 화순읍에 가면 덕음로라는 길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덕음로. 그 길이 이 산 이름을 따서 덕음로라고 그래요. 이 산 정상이 우리 이제 우리 산이죠.
네.
소유권이 저한테 있으니까.
예.
뭐 여기 오면은 연중 먹거리가 있어요. 유실수가 봄부터 시작해서 겨울에는 고로쇠까지 쭉 이제 그 따먹을 수 있는 먹거리들이 지금 저기 있잖아요.
네. 오.
저 보리수 빨갛게 있잖아요.
네. 어, 예.
저 보리수 저 앞에
보리수. 지기들만 보리수 먹고
그러네.
저 앞에.
나는 보리수 못 먹었어.
따갖고 가야 돼. 우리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공동대표 조남이
김호동.
김호동 공동대표님이십니다. 회원 여러분, 너무 멋있는 장소가 있죠. 여기에서 우리 통일 교육도 하고 같이 체험도 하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도 다음 때 미술실. 응. 한번 그런 기회 만들어야 돼.
네, 감사합니다.
하지. 이번에도 부활제를 우리가 했거든요.
5.18 행사.
부활제 하지.
사진은 잘 맞추고 오셨어요?
또 노제도 하지.
경기도?
사진전. 뭐 지역의 그 유지들이 많이 도와주니까
일을 많이 하시구나.
엄청 많이 하신데 에너지가 <laughs>
용인시의 관계자들이
그러게.
체력이 되니까 하는 것 같아.
많이 도와주 협조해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그
네.
피지컬 좋잖아. <laughs> 응.
거기 국회의원 된 이상식 전 부산경찰청장이 또 많이 협조를 해주고, 뭐 거기는 경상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김대중 재단에 나하고 같이 소속돼 있거든.
예.
근데 회장님, 아따 그 인터뷰하는 폼이
사무실이 엄청 좋으네요. 기타 계속 쳐보세요.
이렇게 좀 어둡고 해야 좋아.
응, 응. 오, 진짜 좋아. 회원들끼리 여기 놀기 좋겠다.
여기 다 놀러 오라는데 튜닝 해야 돼.
그지? 응. 맛있어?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하나만 줘봐.
왜 이렇게 맛있게 크대?
응?
어머, 이거 먹음직스럽다.
맛있어.
어머나, 이거 뭐야?
뭐 이렇게 크냐?
달달하니 맛있을 건데.
왜 이렇게 커요?
근데 왜 이렇게 커?
아, 이거 개량종
아,
뭐하고 같이?
식용으로 먹기 위해서 이것은.
달아.
응.
자,
다른 건 떨군데.
뭐하고?
하나씩 갖고
회장님 따갖고 와. 나 못 가겠어.
어?
나 모기에 물려가지고 못 가.
나는 못 따. 아니, 나는 알러지 있어서 못 따.
이거를 어떻게 따야 되는 거야?
나 이거 모기 물려갖고 미치겠어,
이리 줘. 왜 이렇게 큰 걸 갖고 왔어?
아니, 목이 다 물어. 나도 물어.
<laughs> 뭘 그렇게 큰 걸 갖고 와?
아, 이렇게 옷은
조그마한 봉지 하나 갖고 오면 되지.
응, 응.
봉지에다 입으면 다 깨져버려. 물려갖고.
종이컵이나 하나 더 갖고 가야지.
나 딸게.
자, 이제 알아서 따.
네, 네.
내 용기는.
밑에도 너무 많이 떨어졌어.
얘가 체험 농장이야.
아, 이거 진짜 체험농장.
계속 지금 이제 보리수, 좀 있으면
예.
못 가겠어.
블루베리,
못 가. 나도 잘 못하지만
오케이.
그 다음에 이제
따줄게요.
오, 음.
복숭아 쭉 이어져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뱀 없지?
여기 잡고 있어봐. 내가 따줄게. 뱀 있어.
뱀? 뱀이 사람 봐서 물어.
<laughs> 뱀 있어.
언니 뱀이 있을 것 같아.
어머, 진짜 요즘에 보리수가.
우와, 아유, 예, 와, 와,
이거 계란종이라 달고 맛있어.
어디다?
달고 맛있어.
와,
옆에서 따갖고 한 컵이나 갖고 왔는데 약간 떡때려가니까 따기 싫더라고.
와. <laughs> 먹어봐, 맛있어요?
달아 달아.
음.
아, 그래서 안 나오시는구나.
겨울까지. 감도 종류별로 있고 복숭아도 종류별로 있고
여기서 있다 보면 나오기 싫을 것 같아.
그런 게.
어.
사과, 배.
네.
뭐야, 동영상인가?
예, 예, 예. 자, 하자, 시작. 숲사랑 농원 감사해요.
화이팅!
보리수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.